자, 십이 번 보자. 보면은 직사각형 에이비씨디 내부에 저 사각형 에이에프씨이가 그려져 있대. 이때 문제를 보니까 대각선 에이씨를 대각선 에이씨를 선분 어, 어딨어? 어, 아, 선분 에이씨를 이에프가 수직 이등분을 한대. 즉 수직으로 만나고 에이씨를 이등분을 한다는 뜻이 되겠네, 그치? 이때 에이에프씨가 어떤 사각형이냐라고 물어봤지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전체 사각형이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윗변, 아랫변 에이디랑 비씨가 평행하더라. 즉 엇각의 크기가 서로 같겠지. 그리고 잘 보면은 여기 수직이잖아. 구십, 구십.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뭘 비교할 거냐면은 삼각형 여기 대각, 두 대각선, 아, 이 점을 뭐라 할까? 그냥 오라 할게, 편의상. 삼각형 에이오이와 삼각형 에프씨오 얘네들을 비교할 건데, 얘네들은 한 변의 길이 같고 양쪽 끝각의 크기 같지. 얘네들은 에이에스에이 합동. 합동이기 때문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같더라. 그래서 이오랑 에프오의 길이도 같게 되겠네. 그럼 결과적으로 사각형 에이에프씨이는 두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했지. 그리고 수직으로 만났어. 저 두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한 시점에서 기본적으로 평행사변형이 됐고, 거기에 추가로 두 대각선인 에이씨랑 에프이가 수직으로 만난다, 직교한다라는 성질이 추가가 됐지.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저 사각형은 마름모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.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지.